자, 구 번. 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라고 있는데, 자, 너희들에게 이 문제가 원하는 거는, 야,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야. 어, 요거 물어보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 바꿀 겁니다. 그럼 얘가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결국, 아, 얘가 사인 세타로 바뀌죠? 그지? 그럼 사인이 음수란 얘기야. 그럼 사인이 음수면 탄젠트도 음수란 얘기야. 두 개 부호가 같아야 양수니까. 그래서 탄젠트도 어, 음수다. 근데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라며. 근데 사인이 양, 음수고 얘도 음수니 코사인은 양수여야겠지.
아니,
그럼 코사인만 양수니까 얼, 사, 탄, 코, 사사분면이야. 사사분면. 됐니? 자, 그래서 세타라는 녀석이 세타라는 녀석이 사사분면이니까 이백칠십 도보다는 크고요. 삼백육십 도보다는 작겠지. 그래서 자, 그런데 회전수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야 하니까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응. 구도법 하니까 이 파이로 갈게요. 응. 이 파이 n. 여기도 이 파이 n. 응. 그렇게 들어오겠지. 자, 그래서 우리는 세타가 아니라 사분의 세타를 물어보니까 여기 사로 나누겠죠? 그럼 얘 사로 나누면 어떻게 돼? 사로 나누면 이분의 n파이가 되고, 사로 나누면 어떻게 되니? 사, 육십.
육십칠 점
아, 그래? 그렇게 나오니? 좀 전에 이백칠십이었니?
일,
어, 사, 육에, 아니, 그냥, 그냥 이렇게 할래.
육십칠 점 육십칠 점 오,
육십칠 점 오? 좋아. 자, 얘는 구십 도죠? 사로 나누니까. 그리고, 어, 이분의 n파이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래서 n이라는 것은 회전수니까, 자, n이 영이면 어떻게 돼? n이 영이면 육십칠 점 오에서
구십, 예,
구십 도까지죠? 그러니까 몇 사분면이야? 일 사분면 각이네.
삼, 육,
자, n이 일이면, 이렇게 와야 돼. 얘가 지금 사로 나눴기 때문에 n이 사가 되어야 한 바퀴가 나와. 그러니까 네 군데가 나올 수 있는 거야. n이 일이면 어떻게 돼? 구십 도 더하기 요거잖아. 이분의 파이가 구십 도니까.
오,
맞아? 맞잖아.
네, 네,
그러면 구십 도가 여기 여기서 더 갔으니까 결국 얘는 이 사분면이겠네.
네,
n이 이면 결국 여기가 이 들어가면 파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더 간 거야. 그러니까 얘는 또 삼 사분면이겠네. n이 삼이면 여기가 삼이면 이분의 사 파이, 이백칠십 도니까 여기거든? 거기서 더 갔잖아. 그러니까 사 사분면이. 그래서 정답은 어, 인태이가 말한 것처럼 일, 이, 삼, 사 사분면이 되겠어. 그래서 네 군데 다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해됐어?
십 번 갑니다. 십 번. 십 번을 보니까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그냥 완전 제곱식 세 개가 띡띡띡 나와 있는 거야. 그죠? 그러면 전개해보자. 자, 일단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분의 일 플러스 앞뒤 두 배니까 그냥 이죠. 코사인도 마찬가지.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일 빼기 이죠. 여기는 마이너스니까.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가 있고 탄젠트 제곱 세타 탄젠트 제곱 세타 분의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지. 됐죠, 여기까지? 자, 좋아. 그런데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의 합은 뭐랬니?
이어서
응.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의 합은 일이죠. 응. 그래서 그래서 얘가 일이야. 그러면 이제 여기를 일로 바꿀게요. 얘는 써먹었어. 자, 그 다음 여기서 마이너스 이 나오는 거는 얘 사라지네. 그치? 마이너스 이 나가서 그냥 뒤에 빼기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남은 게 누구냐? 얘네들입니다. 요 녀석, 요 녀석, 어, 요 녀석, 요 녀석도 남았네. 이렇게 남았어. 됐지? 여기까지 되죠? 어. 자, 그럼 이제 얘네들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는 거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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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봅시다. 이렇게 가자. 어, 요거, 요 녀석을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봐. 그럼 얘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니까 뭐니? 코사인분의 사인 탄젠트니까 이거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겠죠? 그 다음 얘는 플러스 일입니다. 코사인 제곱으로 나눴으니까. 그리고 얘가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일 이렇게 돼. 됐어요?
응.
응. 했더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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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많이 보인다, 그지? 보여?
예.
응. 결과적으로, 봐봐. 아, 아, 이거 어디서 어떻게 만들까? 밑에다 쓸까? 그냥 밑에 쓸게. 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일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어. 자, 그러면 에이, 묶자. 이렇게. 자, 그러면 탄젠트 제곱 플러스 일, 탄젠트 제곱 플러스 일 하나를 낄 거야. 여기다가 플러스 일 주고요. 얘를 바꿀 거야. 그럼 얘가 뭘로 바뀌어? 코사인 제곱분의 일로 바뀌지. 코사인 제곱분의 일로 바뀔 거 아니야. 근데 빼기가 있으니까 소거가 되네. 여기까지 됐니? 됐어? 그럼 이제 얘네들이 남았는데, 자, 이번엔 얘를 사인 제곱으로 나누자. 사인 제곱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니?
일 플러스 사인 제곱으로 나누면 뒤집히잖아. 코사인분의 사인 탄젠트니까 이건 탄젠트 제곱분의 일이 되겠지? 그리고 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사인 제곱으로 나눴으니까. 맞아? 그러면 여기 보여? 이 보이니? 얘가 사인 제곱이라고. 근데 앞에 빼기가 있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또 사라지겠지?